할렐루야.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셔서 목요일과 금요일, 그제와 어제 양 이틀 동안 2023년도 목회계획 수립을 위한 우리 교회 자체 목회계획 세미나를 잘 마치고 왔습니다. 어제 저녁 시간까지 그렇게 함께 회의를 하고 잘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설교 말씀을 시작함에 앞서서 지난주 토요일 이태원 참사로 유명을 달리한 모든 분과 그 유가족을 향한 깊은 애도의 마음을 먼저 표합니다. 또한 속히 이번 참사로 인한 모든 후속 조치가 온전히 그리고 철저히 잘 이루어져서 두 번 다시 이런 아픔과 슬픔으로 인한 고통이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원합니다. 최근 들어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3일 기준으로 북한은 탄도미사일 31회, 순항미사일 3회, 총 34회 발사체 도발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북한이 이 발사체라고 그러죠. 이 미사일, 이거를 쏜 게 무려 34회예요. 그러니까 11달을 기준으로 놓고 볼 때에 지금 평균 한 달에 3번 이상을 지금 발사체 도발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거 인터넷을 찾아보고 확인을 했는데 이걸 찾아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많았나? 이렇게 많은 줄은 솔직히 몰랐는데 굉장히 많은 거죠. 특별히 대통령 선거 이후 20회의 무력 도발을 감행한 것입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통해 모든 힘의 원천이요 근원이시며 또 우리들의 영원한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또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북한이 그냥 미친 척하고 중국이 도와준다 하는 그러한 확실한 어떤 그러한 보장 하에 그냥 무력 도발을 감행하면 과연 대한민국은 평화를 지킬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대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과연 보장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전제를 한다면 과연 이 중차대한 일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지만이 한반도의 평화를 이뤄낼 수 있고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킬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평화를 이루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요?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관해서 사람들마다, 국가들마다, 지도자들마다 생각이 다 다른 거예요. 전쟁은 모든 것을 단절시키는 것입니다. 관계를 단절시키고 자연스러운 사회와 생태계의 흐름을 단절시키고 그 단절은 결국 죽음을 가져오는 것이지요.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전쟁을 일으키는 모든 이들은, 모든 지도자들은 전쟁을 하는 이유가 죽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 한다는 거예요. 살기 위해. 근데 누가 사는 거예요? 내가 사는 거죠. 상대방은 죽어도 내가 살기 위해 전쟁을 하겠다는 거죠. 조금 더 안타까운 표현을 쓴다면은 상대방은 죽어도 내가 조금 더 잘 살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잘 살기 위해서 상대방을 죽여서라도 내가 조금 더 잘 살겠다는 거죠. 그러나 전쟁을 통해서는 생명이 아닌 사망의 역사만 초래할 뿐입니다. 생명의 역사는 전쟁을 통해서가 아니라 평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 땅의 평화, 이 땅의 이 평화를 통해서 주어지는 생명, 그 생명력이 아주 강할 때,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킬 만한 그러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당사국이라든가 당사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은혜를 풍성히 내려주셔서, 아, 내가 살기 위해서 굳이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판단을 갖게 되고 그러한 확신을 갖게 될 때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거지요. 지금 북한이 미사일을 올해만 34번이나 발사체를 쏘면서 계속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자기네가 죽지 않으려고 지금 비행실험체 실험을 한다는 거지요. 예? 미국하고 한국하고 일본하고 이렇게 함께 합력을 해가지고 북한을 옥죄이면 그럼 자기네는 방법이 없으니까 자기네는 핵이라도 가져야 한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물을 놓고 혹은 어떤 일을 놓고 생각을 할 때 한쪽으로만 생각하는 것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주중에 우리가 부흥성회를 통해서 춘천 남지방 부흥회를 통해서도 강사 목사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지만 사람의 생각만 갖고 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진심으로 진정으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생명의 은혜를 받아야 전쟁을 막을 수 있고 갈등을 해소할 수 있고 대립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그래서 대한민국의 평화, 한반도의 평화를 지킬 수 있고 이뤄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게 되면은 한 시내가라는 그러한 말이 나옵니다. 한 시내가 흘러, 한 시내. 이 시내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 말로는 시내라고 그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마는 구약성경 히브리어에는 나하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나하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를 풀어서 표현을 하면 흐르는 물, 흐르는 물이라는 그런 뜻인데요. 본문 안에서 이 한 시내 혹은 나하르라고 하는 이 말이 갖고 있는 뜻은 이런 겁니다. 생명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은혜. 생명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은혜. 이게 바로 한 시내가 흘러라고 하는 한 시내라는 말의 뜻인 것입니다.
이 흐르는 물은 전쟁을 통해 끊어진 역사를 새롭게 이어주고 갈등과 대립을 통해서 끊어진 관계를 새롭게 형성해주고, 그래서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 내가 살기 위해서 상대방을 죽여서라도 내가 살아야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불안함을 잠재워주는 것입니다. 한 흐르는 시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생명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한 시내 나하르라는 말의 뜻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런 은혜와 은총이 이 대한민국과 한반도 가운데 흘러 넘쳐서 백두산에서부터 한라산까지, 한라산에서부터 백두산까지 이 은혜의 흐름이 이어져서 그래서 우리가 소망하는 대한민국의 평화, 한반도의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우리 눈앞에 성취될 수 있도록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또 이 나라를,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지도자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지도자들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평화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에 조금 전에 제가 전쟁에 관한 말씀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러한 어려움의 문제가 발생할 때 우리가 진정 어디에 피할 수 있겠느냐? 진정한 피난처가 어디냐? 누구에게 피해야지만이 이러한 위험으로부터 우리 자신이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우리의 안전이 보장받을 수 있겠느냐? 피난처가 어디이고 피난처가 누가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핵을 피난처로 삼은 겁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무엇을 피난처로 삼는 겁니까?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의 피난처는 미국입니까? 우리의 피난처는 유엔입니까? 우리의 피난처는 이 정부입니까? 우리의 피난처는 맨날 싸우는 국회의원들입니까? 죄송한 얘기인데 피난처로 여겨지지가 않아요. 뭐 좀 믿을만 해야지 믿는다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결론적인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피난처는 온 세상을 만드시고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한지, 우리가 얼마나 계산적인 삶을 사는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신용만 하고 겉만 그렇고 속은 그런지 그렇지 않은지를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아이러니컬하게도 전쟁을 일으키는 이유가 살기 위해서인 것뿐만 아니라 안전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킨다고 하지요. 보다 더 강력한 힘, 보다 더 큰 힘, 이것이 자신의 자국의 안전을 보장하는 길이고 보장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볼 때, 성서적으로 볼 때, 기독교 신앙으로 볼 때 이것은 죄송한 얘기지만 어리석음입니다. 어마어마한 살상무기를 갖춰서 그 누구도 건드리지 못할 만한 힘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나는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이고 어리석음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안전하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는 말이지요. 소위 말해서 세계의 열강이라고 말하는 강대국들은 다 핵무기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다른 나라들이 핵무기를 만들면 자기들의 안전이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못 만들게 만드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는 강대국들도 약소국들도 그 누구도 안전할 수는 없어요. 다 없애야지. 없애려면 다 없애야지. 진정한 안전은 오직 피난처 되시는 주님의 품, 그 하나님의 품밖에 안전함이 없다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번역이 된 피난처라고 하는 이 말은 구약성경 히브리어의 미스가브라는 말인데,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이런 겁니다. 그 누구도 도저히 도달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곳, 그런 뜻이에요. 이게 우리말로는 피난처로 번역이 된 건데 히브리어 원어로는 미스가브라고 하는데, 그 말의 뜻은 그 누구도 도달할 수 없을 정도로 그 누구도 결코 도달하지 못하는 높은 곳.
우리가 주로 사랑하는 가족이나 교우들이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 많이 부르는 찬송입니다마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그렇게 찬양 부르잖아요. 이게 피난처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미스가브. 그런데요, 이 땅에 사는 우리들에게는 전쟁이 일어나면 그 어디도 갈 곳이 이제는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며칠 전에 평양 근처에서 동해상 쪽으로 이렇게 쏜, 이게 뭐 고각 발사를 했다, 뭐 했다, 뭐 그게 뭐 ICBM인가 뭐 IBCM인가 뭐 여하튼 저는 자세히 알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만은 그러한 종류의 어떠한 그런 발사체다 얘기를 하는데, 이미 우리나라는요, 북한의 발사체의 사정권 안에 다 들어있어요. 우리가 도망을 어디로 가겠어요? 만에 하나 전쟁이 발생하면 하나님의 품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공하시는 피난처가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물리적으로 이 땅에 안전한 곳이라곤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큰 도우심이 된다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다는 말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군비를 투입을 합니까? 전투기 하나 만드는데 몇 조가 들어가요. 사람의 힘, 물질의 힘, 무기의 힘, 정보의 힘 등으로 피난처를 삼았다가 낭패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절대적인 도우심을 도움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확신함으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다가가고 그 하나님이 그런 피난처를 우리에게 이 나라의 한반도에 허락해 주시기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평화를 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이신지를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구약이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여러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은 이런 분, 하나님은 이런 분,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라고 소개하는 그 많은 모습 가운데 보게 되면 하나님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을 이스라엘 군대의 총사령관일 뿐만 아니라 온 세상 모든 군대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러한 주권을 갖고 있고 있는 강력한 지휘권을 갖고 있는 최고의 지휘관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말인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인간의 싸움, 사람의 싸움에 관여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그런 협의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근본적으로 전쟁 자체가 발생하지 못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발생한 전쟁을 종식시킬 수 있는 분이라는 그런 의미도 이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전쟁은 약자에 의해서 종식되는 것이 아니라 강자에 의해서 종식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약자에 의해서 전쟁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강자에 의해서 전쟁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약자가 있고 강자가 있어가지고 전쟁이 강자에 의해서 끝냈을 경우에 강자는 전쟁이 끝나지만 약자는 전쟁 배상금을 비롯하여 끊임없이 수탈을 당하니까 약자는 전쟁이 끝나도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전쟁이 이어지는 거예요. 역사를 통해서 수많은 전쟁의 승전국들을 찾아볼 수 있지만 그 어떤 승자도 그 어떤 승전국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굳이 표현을 한다면 하나님만이 영원한 승자요, 하나님만이, 하늘나라만이 영원한 승전국인 것이지요. 그런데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하면 패배한 상대국에 대해서, 하늘나라가 승리하면 패배한 상대국에 대해서 강탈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승리는 세상에 대한 강탈과 수탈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승리는 어찌 보면 세상적인 방법의 승리가 아닌 것이에요. 우리는 그러한 싸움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값을 그 몸으로 지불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 세상이 보기에는, 사람이 보기에는, 사탄마귀 악한 영들이 보기에는 철저하게 패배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이 지구가 지구적인 지구촌 전체가 물리적인 이 지구라는 위성 자체가 이렇게 없어지는 그러한 재앙에 의해서 죽음을 맞던 그게 아니라 할지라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천년만년 이 땅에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언젠가는 떠나는 겁니다. 그 언젠가가 언제라고 특정할 수는 없지만 언젠가는 떠나는 거예요. 근데 그 떠나는 그 순간 우리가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떠나는 그 순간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에 참여할 수 있다면 그게 승리라는 거예요. 그게 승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승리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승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승리인 것이지요. 그 승리에 대한 확신, 그 승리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의 불안, 이 세상에서의 패배의 염려, 이런 것 때문에 전쟁하고 싸움하고 대립하고 갈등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것이지요. 하나님 없이는 안보가 지켜질 수 없고 평화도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통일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절대적인 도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도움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 도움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의 찬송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큰 도움 되시는 하나님께 대한민국의 평화와 한반도의 평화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의 힘이라고 하는 것을 좀 더 확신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더 확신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북한의 김정은이나 혹은 수뇌부 몇몇 사람들이 그냥 애들 쓰는 표현으로 이렇게 확 돌아버리면, 그럼 아무리 군사 억제력 어쩌고저쩌고 해도 발사체들 다 눌러버리면은요, 대한민국은 그냥 불바다 되는 거예요. 한반도는 그냥 전쟁 터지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아니, 안 그래요? 올 한 해만 34번 발사체를 쐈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김정은이나 북한의 수뇌부의 마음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나 혹은 하나님이 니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너희가 정말 하나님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그리고 정말 나라를 나라답게 하고 백성을 위하고 하는 그런 쪽으로 가려고 하면 하나님이 도와줄 수 있어 하는 그런 마음을 주든가, 아니면 남북 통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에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사람의 판단에 관여하시고 개입하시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전쟁 발발이 억제가 되는 거지요. 힘으로 밀어붙인다고 무조건 되는 것만도 아니고 무조건 갖다 퍼다부면서 그냥 달래준다고 해서 또 되는 것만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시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지도자들을 지혜롭게도 하시고 어리석게도 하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습니다. 출애굽기를 보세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어지럽게 만들고 어리석게 만드니까 바로가 계속해서 망하는 쪽으로 가잖아요. 잘못 생각하게 되고 잘못 판단하게 되고 잘못 결단하게 되고. 그러나 하나님이 지도자의 마음을 지혜롭게 하고 명철하게 하고 지도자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마음을 주게 되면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서 어려움을 이길 수 있게 하지 않습니까? 여호사밧 왕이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고 찬양대를 앞세우고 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 전쟁에 직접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기도 하지 않으셨냐는 것입니다. 큰 도움 되시는 하나님께 대한민국의 평화와 한반도의 평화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명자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이 사회의 평화와 우리 일터의 평화를 구하는 기도의 사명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기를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자신의 평화를 큰 도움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우리 모든 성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오늘도 지난 간밤 우리의 피곤한 몸을 잘 쉬게 하시고 새벽을 맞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달려나와 영상과 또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함께 자리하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시간 속에 지나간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을 잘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 찾아오는 내일 거룩한 주님의 날, 특별히 2022년도 추수감사주일을 우리가 기도로 믿음으로 잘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큰 도움 되신다 하였사오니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원하고 소망하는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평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성된 마음으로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렸사오니 드려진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예물 안에 담겨있는 기도의 제목을 살피시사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량 없으신 은혜와 은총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또 대한민국 한반도의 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